안녕하세요. 카페알트로입니다. 오늘은 고베 한큐 오지코엔역 근처에서 만난 작은 로컬 식당 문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본 가정식과 생선 정식을 좋아하신다면 꼭 기억해 두셔도 좋은 곳입니다. 문복은 고베 오지코엔역 서쪽 출구에서 도보로 1분도 채 걸리지 않는 조용한 골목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그냥 오래된 주택 같은 건물이어서 초록 나무와 노란색 노렌만 아니면 그냥 지나치기 쉽습니다. 거리를 걷다가 이 나무와 작은 간판을 발견하는 순간 동네 사람들이 아끼는 밥집을 우연히 발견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긴 카운터와 다다미 좌석이 나란히 이어져 있습니다. 카운터에는 푹신한 방석이 올려져 있고 벽에는 오래된 그림과 사진 그리고 와사비 그림이 걸려 있습니다. 낮 시간인데도 조용한 재즈와 텔레비전 소리가 낮게 깔려 있고 주인 아주머니가 차분하게 손님을 맞이해 주십니다. 처음 방문했지만 마치 오래 알고 지낸 동네 단골집에 온 것처럼 편안한 분위기였습니다. 점심에는 정식 메뉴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날그날 다른 생선이 올라오는데 제가 방문했을 때는 고등어 구이, 작은 강물고기 튀김, 그리고 작은 정어리 구이 정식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정식의 구성은 거의 비슷합니다. 잘 지은 흰 쌀밥 한 공기, 큼직하게 썬 무와 당근, 버섯과 닭고기가 들어간 따뜻한 조림, 오이와 콘야쿠를 가볍게 무친 반찬, 잎채소와 시라스가 올라간 나물 반찬, 그리고 마지막에는 파가 듬뿍 올라간 따뜻한 국수 한 그릇이 나옵니다. 주인 아주머니는 손이 정말 빠르지만 서두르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눈앞에서 차분하게 접시를 정리하고 밥을 담고 국물을 따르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작은 오마카세 카운터에 앉아있는 듯한 기분도 듭니다. 손님 대부분은 인근에 사는 어르신들과 직장인들인데 자연스럽게 안부를 주고받는 모습을 보면 이곳이 관광객을 위한 가게가 아니라 동네의 하루 세끼를 책임지는 진짜 생활 식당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점은 국물과 밥 반찬의 균형입니다. 채소 조림은 일본 가정식 특유의 달큰한 맛이 있지만 너무 세지 않고 재료의 맛을 살짝 올려주는 정도에 그칩니다. 오이와 콘야쿠 무침은 산뜻한 식감으로 입안을 정리해주고 잎채소와 시라스가 들어간 나물은 짭조름한 감칠맛으로 생선의 고소함을 더해줍니다. 마지막에 나오는 따뜻한 국수는 그날의 정식을 조용히 마무리해줍니다. 한 번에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맛은 아니지만 잔잔하게 여운을 남기는 피니시가 매우 좋습니다. 가격대는 점심 기준으로 대략 1,000엔 전후라서 이 구성과 수고를 생각하면 상당히 합리적입니다. 제가 방문한 날에도 현지 손님들이 끊임없이 들어왔다 나갔고 짧은 점심시간 동안에도 회전율이 꽤 좋았습니다. 그만큼 신뢰를 받는 집이라는 뜻이겠지요. 고베에 여행을 오시거나 오지코엔 주변 카페와 로스터리를 둘러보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점심 한 끼 정도는 이곳 문복에서 드셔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번쩍이는 인테리어나 화려한 메뉴는 없지만 신선한 생선과 정성스러운 국물, 잘 지은 쌀밥이 어떤 만족감을 주는지 느껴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카운터 위에는 물에 담긴 산 와사비와 깻잎, 파슬리가 담긴 그릇이 놓여 있었는데 그날 사용될 재료의 신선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생선은 주문이 들어갈 때마다 바로 구워주는데 살은 촉촉하고 껍질은 바삭하게 잘 익어 있습니다.
기름진 부분은 적당히 빠지고 고기의 향과 단맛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로스터 입장에서 보면 화력 조절과 시간 컨트롤이 정말 잘 잡혀있는 느낌입니다. 커피 로스팅에서 온도 곡선을 세밀하게 그려나가듯 이곳은 숯불과 기름의 온도를 섬세하게 관리해서 생선의 지방과 향을 가장 좋은 지점에서 멈춰 세우는 느낌입니다. 오늘 영상이 고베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카페알트로였습니다.